안녕하십니까, 삼보티비의 Sambo입니다. 중국 검은사막모바일 이제 디 십일 일, 십일 일을 남겨둔 지금 바이두 소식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 제목은 무소과금러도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대만 서버에 가지 말고 중국 출시를 같이 즐겨요. 한번, 한번 뭐 어떤 내용이냐면 대만 서버랑 중국 서버랑 라떼는 이러면서 되게 많이 싸웠었는데 이제는 어느 정도 싸움은 끝나고 대만에서 즐길 사람은 즐기고 또 중국도 중국 나름대로의 장점이 있으니까 한번 각자의 위치에서 한번 열심히 즐겨보자는 뭐 으쌰으쌰하는 분위기 내용의 글이 많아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목, 검은사막 중국 버전으로 무, 무과금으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뭐 집주인은 보아라 수집회단, 종종 의역도 약간 잡아 넣었으며 그 번역기에 돌리니까 내용이 해에 너무 방해가 되는 부분이 많아서 의역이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 이십 일간의 국가 서비스 위챗 지역 사전 테스트에 참여했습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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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은 현질이 아닌 노가다로 때우기, 시간이 있는 한 위챗 지역 전투 강도 순위 두 번째와 세 번째는 크립톤 백 위안 미만입니다. 이분은 돈으로, 펄어비스가 현질을 종, 그 종용하는 관점은 시간으로, 그러니까 플레이 시간으로 천천히 키울 것이냐 아니면 현질을 함으로써 좀, 조금 더 빨리 키울 것이냐, 이런 부분에서 컨텐츠를 즐기는 방법에 따라 현질을 하느냐 안 하냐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할 수 있는데요. 이분은 백 위안 미만의 현질을 함으로써 어떻게 즐겨, 즐길 수 있느냐를 하는 건데, 백 위안이라는 것은 우리나라 돈으로 만 구천 원 정도의 금액입니다. 이 부분 참고 부탁드립니다. 대만 서비스 유저들이 라떼는 하는 이야기, 텐센트 에이전트가 현질만을 종용한다는 것을 듣고 싶지 않습니다. 대만 서비스를 구태여 플레이할 필요가 없습니다. 상위 삼십 위가 여전히 학대당하지 않습니다. 국가 서비스만큼 좋지 않습니다. 대만 서비스에서 랭커가 되기 위해서는 엄청난 현질을 해도 따라잡을 수 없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고인물 게임이 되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보십시오. 국-, 그 중국 버전을 모두가 함께 시작하는 것만큼 좋지 않습니다. 같이 시작하자는 거죠. 당신은 확실히 개인적으로 테스트하기 위해 대만에 갈 수 있습니다. 대만 서비스를 이용할 수는 있지만 이 대만 서비스를 신뢰하지 마십시오. 이제 중국 버전이 출시됩니다. 모든 사람들은 당신이 테스트 슈트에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으며 돈을 청구하지 않고 놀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대만 서버나 뭐 이런데 굳이 그렇게 해서 뭐 불안정하죠. 그리고 계정도 구입해야 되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어, 중국, 중국 서버도 많은 돈을 쓰지 않아도 이렇게 즐길 수 있다는 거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면서 자기가 뭐 키운 캐릭이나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보면서 예, 사진을 올렸더라고요. 공식 서비스를 기다리십시오. 현질 게임인지 확인하기 위해 플레이하십시오. 그러니까 한번 해보라는 거죠. 텐센트니 현질 종용 게임이니 욕만 하지 말고 일단 한번 해봐라. 그리고 한번 직접 느껴봐라. 뭐 이런 내용입니다. 돈을 쓰지 않고 그렇게 많은 옷을 살 수 있습니까? 아, 하지만 나는 크게 상관하지 않습니다. 무료? 오, 열심히 해보자. 뭐 이런 글입니다. 그것은 몇 가지 추악한 것들을 죽음으로 보내는 것 이상입니다. 아무래도 뜻을 이해하기는 어렵죠. 아무튼 약간 부정적인 그 뜻이죠. 나도 말할 거야. 이거는 자기도 해보겠다는 뜻인 것 같고요. 두 번째, 세 번째 현질이 백 위안 미만이고 그들이 당신에게 말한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진짜 백 위안 정도만 현질해도 즐길 수 있는 거 맞아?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예, 그 증거를 요구하는 글이죠. 그만큼 그 현질에 민감한 중국 유저들도 많고, 그러니까 부익부, 부익부 빈익빈, 그 부와 그 빈의 차이가 엄청나다는 거죠. 중국은 우리나라보다 더 심하죠. 그게 현질하고 일이 되고 싶은 사람도 있고, 이렇게 적은 돈으로 즐기고 싶은 유저도 대다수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인구가 많고, 그리고 그만큼 뭐라고 해야 되죠? 그 부의 스타일이 다르다는 거죠. 자, 계속 읽겠습니다. 확장을 클릭하여 전체 이미지를 확인합니다. 집주인은 뭐라고 말합니까? 이것은 큐큐 선제 서비스 크립톤만이 첫 번째는 할 수 없습니다. 내용이 크게 의미는 잘 이해할 수 없지만 이렇게 현질을 많이 하는 것에 대한 뭐 주위의 여론은 어떻습니까? 이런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니까 또 오딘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하죠. 지금 오딘이 대만에서 서비스되고 있기 때문에 어, 한, 같은 한국 게임이었던 오딘에 대한 언급도 많습니다. 크립톤이 오딘을 플레이하기 위해 던지기를 마쳤고 첫 번째 이상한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오딘도 은근히 현질을 참 뭐라고 해야 되죠? 할 수밖에 없게 많은 현질을 그렇게 만드는 게임이라는 어느 정도 소문이 났다는 걸 느낄 수 있죠. 당신은 이것이 지저분하다고 말했고 공개 베타 다른 사람들은 현질 게임인지 아닌지 알기 위해 며칠 동안 플레이하기 위해 등록했고 플레이어 자신은 현질 게임이 아니라는 것을 구별할 것이고 당신은 기회를 날려버릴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신은 어, 이거 뭐 텐센트 현질 게임 안 할 거다 라고 이렇게 부정적으로 했지만 다른 사람들은 이게 현질 게임인지 아닌지 한번 해보자. 며칠 동안 플레이할 것이고 그 플레이어가 그 게임 하다 보면 아 이거 크게 뭐 만원, 백 위안 정도 현질하면 이 정도만 해도 괜찮네, 아니면 아예 무과금도 괜찮네 라는 걸 구별할 것이고, 그러면 사실 게임은 오픈하자마자 시작하는 게 우위에 설 수가 있죠. 나중에 이렇게 따라잡으려면 정말 힘들죠. 뭐 롤도 저도 참 티어 올리는 너무 힘들어서 요즘 또 롤 안 하고 있지만 그렇기도 하고, 뭐 던전 앤 파이터도 레이드가 계속 바뀌죠. 매년 매년 뭐 일, 이 회씩 업데이트가 되니까. 그래서 초기에 처음 같이 시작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꼭 출시되겠지만 현질을 꼭 해야 하는 게임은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좀 이제 검은 사막 모바일에 대한 현질에 대한 부분을 좀 이렇게 너그럽게 받아들이는 유저들이 되게 많아졌습니다. 현질 게임이 아닌가요? 게임 판매 포인트 중 하나는 어떻게 생겨나는가? 뭐 다른 사람이 텐센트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있습니까? 뭐 이런 내용. 사전 정장은 큰, 큰 규모 현질 없이 공개 테스트 월간 카드 파티는 상위 백 위권에 진입할 수 있으며 상위 삼 위권에 진입하는 것은 나쁘지 않습니다. 큰 규모 현질 없이 뭐 이렇게 백 위권에는 진입할 수 있었다, 뭐 이런 내용이겠죠. 재미에 빠지십시오. 텐센트 게임 내셔널 미라클 동계 베타 둘째 날 나는 삼천을 돌진했고 처음에 이백에서 득점하지 못했습니다. 텐센트 게임이 그렇게 인기가 있을 거라고는 기대하지 않았어요. 사실 나는 호기심과 이 검은 사막에 대한 호기심과 즐기기 위해 게임을 하고 많은 현질을 유도하는지는 중요하지 않으며 검은 사막 그 중국 버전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이 플레이는 내가 잘할 수 있습니다. 다들 기대하고 있죠. 텐센트 요원이 진주 패션을 보내는 것을 보십니까? 당신은 그것을 포기하여 돈을 벌 수 있습니까? 이게 피투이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다고 뭐 완-, 그걸 이걸 위안화로 환전할 수 없겠지만 게임을 하면서 그 노가다라고 하죠. 조금씩 조금씩 돈을 벌면서 이렇게 하면서 즐길 수 있을까요? 뭐 돈을 벌면서 던파로 보면 치면은 무, 무색 큐브 조각 골드 노가다를 해서 뭐 그걸로 아바타도 사고 막 열심히 하도 칭호도 뭐 사가지고 정말 열심히 즐기는 유저들도 많습니다. 천천히 깨어나는 것은 단지 시험일 뿐이며 공식적으로 움직임을 증폭시키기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마지막, 마지막 글 읽겠습니다. 그들은 악몽 상자를 열고 그것을 열었습니다. 위챗 지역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 있었습니까? 공개 베타가 여전히 약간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두 사람처럼 하루 이십사 시간 악몽에 머물면서 상자를 열 수 있습니까? 이 부분은 제가 한번 의역을 해봤는데요.
악몽 상자를 여는 게 있나 봅니다. 이거를 거의 이십사 시간 동안 지금 close beta 할 때 완전 노가다를 하면서 계속 열고 열고 하는 거죠. 이 악몽 상자에서 좋은 아이템이나 뭐 그런 재료들이 많이 나오는 걸로 유추가 됩니다. 근데 위챗 지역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있어요. 공개, 그러니까 close beta 때는 사람이 별로 없지만 공개 베타가 되면은 이렇게 이십사 시간 동안 이렇게 상자를 열 수 있는 노가다를 할 수 있을까? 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 이, 그 뭐라고 하죠? 사람이 더 많아지면은 경쟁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이런 의문, 그렇게 이런 부분은 검은사막 모바일에 대한 그 염려와 기대감, 궁금한 점 이런 게 정말 많다는 것을 의미할 수, 의미한다고 봅니다. 네, 참 의역한다고 좀 힘들었는데요. 저도 참 중국어를 잘했으면 좋겠는데 뭐 이렇게나마 뭐 간접적으로나마 중국 유저들이 그 검은사막 모바일에 대한 현지 출시에 대한 기대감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내일도 검은사막 모바일, 어, 펄어비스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